자, 여러분들 오늘은 어, 낮은 음, 음, 높은 음 스케일을 전부 한번 다 다뤄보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어, 악보 없이, 전간부 없이 중, 지금 낮은 음 했죠. 그 다음에 높은 소리. 근데 높은 소리가 다행히 어, 거의 대부분 다 운지는 낮은 소리랑 똑같아요. 자, 근데 여기 중청중이, 자, 한 옥타브가 더 높은 중청중이 이건 육 번이에요. 중청임이 어, 이, 삼, 육. 그래서 스케일을 한번 쭉 해서 순서는, 어, 순서는, 음, 요렇게, 어, 가봅시다. 요렇게 중, 대, 황, 남, 임, 그 다음에 임남, 황, 태, 중, 그 다음에 어, 어, 다시 중태, 황, 남, 임 하고 나서 높은 임으로 청임, 청남, 청황, 청태, 중청중, 중청임 여기까지 이렇게 쭉 한번 나가보죠. 자, 그러면 중태황, 남임 먼저 낮은 소리 내려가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이제, 어, 좀 전에 들려드렸던 게 중, 태, 황, 남, 임, 그 다음에 청임. 자, 일 번을 떼고 갑니다. 일 번 떼고 이 번, 이 부터 육. 그 다음에 청남, 청황, 청태, 그 다음에 이제 중청중, 중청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, 다시 한번 더 갈게요.
네. 좀 더 이제 내용을 추가하면, 어, 분명히 여기서 중태황, 여기서 이제 남으로 갈 때 김이 바뀐다는 거, 더운 김으로 바뀐다는 거, 김을 느리게 한다는 거. 여러분들 이거 해서 낮은 소리를 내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편하게 내면 돼요. 어, 편하게 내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높은 소리가 나올 때 한 이쯤 청태부터는 조금 세게 내야 돼. 세게. 어. 그리고 김의 속도를 빠르게. 느리게 했다 그러면 빠르게 해야 돼요. 빠르게 하고 이제 이 소리가 내기가 어려워요. 이 소리가. 이 소리도, 어, 이 소리도 여러분들이 어, 약간 당겨줘야 돼요. 그렇다고 많이 당기면 또 음정이 너무 크게 바뀌니까 약간만 당겨줘요. 자, 여기서는 밀어야 돼요. 살짝 밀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여긴 당기고 이건 밀어주고. 자, 이 소리 한번 선생님이 내볼게요. 중청중, 중청임. 육 번, 이, 삼, 육. 육 번 할 때는 당기고, 이, 삼, 육 할 때는 밀고. 근데 약간, 약간 그 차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당기고, 밀고. 예, 이 차이인데, 어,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어, 해주셔야 됩니다. 음, 그래서 두 번 반복해서, 두 번 반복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반복을 해서 연습을 하도록 합니다.
자, 여러분들 이제 좀 전에 이건 어, 악보 청간보 없이 악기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, 소리 내기 연습을 어, 낮은 소리까지 내고 그 다음에 높은 소리로 올라와서 제일 높은 소리를 어, 내는 것까지 전체 스케일을 연습했습니다. 이 스케일 연습이 어, 관악기에서는 제일 중요해요. 여러분들 이거 잘 불고 싶다. 어, 그러면 이 지금 연습한 스케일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